안녕하세요. 장세준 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조금 더 가볍게 나의 몸의 무게를 이용해서 헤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내가 힘을 빼고 헤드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백스윙 이후에 다운스윙이 가볍게 중력의 힘에 의해서 가볍게 떨어지면서 가속이 붙어야 돼요. 즉 헤드 스피드는 여기서 여기가 빨라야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힘만 들고 거리가 안 나는 이유는 백스윙 이후에 내 힘으로, 내 힘으로 내려치면서 로테이션까지 내 힘으로 돌려버려요. 힘으로 내리고 힘으로 돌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작은 빠르지만 공 앞에서는 속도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다운스윙 때 가볍게 떨어지면서 중력에 의한 가속을 만들어 주셔야지 몸에 힘도 들지 않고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겠죠. 가볍게 떨어지면서 가볍게 떨어지면서 가속. 이런 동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백스윙과 트랜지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운스윙이 가볍게 내려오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도 힘이 들어가지 않아야 되고, 백스윙을 드는 순간에도 가볍게 들어 올려줘야지 가벼운 다운스윙 이후에 가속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하면 다운스윙을 가볍게 하면서 가속을 붙일 수 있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백스윙이 먼저 가볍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백스윙 top에서도 자, 가볍게 아무 힘 없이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요. 백스윙 여기서 아무런 힘이 없어야지 이게 떨어지면서 가속이 붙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알고 가셔야 할 부분은 백스윙의 시작과 다운스윙의 시작은 양발로의 압력 전달이 항상 먼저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는 오른발이 디뎌지면서 백스윙이 시작이 되고, 다운스윙은 왼발이 디뎌지면서 휘둘러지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되고, 주의하셔야 할 점은 백스윙 때 과도한 회전, 오른쪽 골, 오른쪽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과도하게 이런 회전을 한다거나 무리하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 동작은 스피드를 내기에는 좀 부적합한 동작이죠. 그래서 백스윙 때는 이쪽으로, 백스윙 방향으로 쭉 던지는 느낌으로만 올리시는 거예요. 쭉 멀리. 자, 이때 내 양손으로 왼쪽 골반을 가져가는 느낌으로 왼쪽 골반을 이렇게 데려가야 돼요. 던지면서 던지면서 왼쪽 골반을 데려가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스윙을 가볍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양발의 뒤꿈치를 보셔야 되는데, 자, 백스윙은, 자, 보세요. 오른발 뒤꿈치 하나, 둘, 셋. 셋 할 때 셋 디디면서 백스윙을 던지는 거예요. 던질 때 팔만 가지 말고 왼쪽 골반을 같이 데려가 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으로. 자, 이렇게 되면 백스윙 때 던져지면서 백스윙 top에서도 힘이 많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다운스윙은, 자, 백스윙 하나, 둘, 셋. 자, 이 다음에 다운스윙은 왼쪽 뒤꿈치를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다시 오른발 뒤꿈치 하나, 둘, 셋. 다운스윙 하나, 둘, 셋. 자, 다시 오른발 뒤꿈치 하나, 둘, 셋. 자, 백스윙 할 때는 왼, 왼쪽 골반을 같이 데려가는 느낌으로 오른발 디디면서 던지면서 왼쪽 골반을 데려가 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데려가 주신 다음에 백스윙을 가볍게 만들어 주시고 왼발 뒤꿈치 하나, 둘, 셋. 연습을 해보시면 리듬도 좋아지시고 내 몸의 체중을 팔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면서 중력에 의한 가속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주의하셔야 할 점은, 디딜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왼쪽 어깨 보세요. 왼쪽 어깨가 같이 나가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같이 나가면 안 되고, 최, 최대한 이 손과 왼발의 간격이 좁아지지 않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휘두르실 때는 백스윙의 반대로 왼발이 디뎌졌죠? 휘둘러야 되잖아요. 이때는 오른쪽 골반을 내 양손으로 데려가는 느낌으로 쭉 던져주세요. 이 양손을 쭉 던져주실 때 오른쪽 골반을 데려가는 거예요. 백스윙, 딛고, 휘두르고. 가볍게 들고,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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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두르는데 이때 내 손으로 오른쪽 골반을 쭉 데려가 주는 거죠. 쭉. 이때도 마찬가지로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는 게 아니고 축 잡아주시고 내 손으로 오른쪽 골반을 데려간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휘두르실 때도 왼쪽으로 급격하게 회전을 하거나 팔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지 마시고 목표 쪽으로만 쭉 던지는 느낌으로 오른쪽 골반을 데려가세요. 자, 그러면 끝까지 힘을 잃지 않고 스피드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중력에 의해서 떨어지면서 가속을 만들기 위해서는 스윙과 트랜지션이 정말 중요해요. 평소 연습하실 때 이 연습을 한 열 번 정도 하시고 연습 한번 시작해 보세요. 자, 오른발 하나, 둘, 셋. 던지고 왼발 하나, 둘, 셋. 자, 이 방법이 익숙해지시면 조금 더 어려운 동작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발을 모으신 다음에 손을 약간 이제 트리거를 이용해서 던지고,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번 해봐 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다시, 자, 목표 쪽으로 트리거를 준 다음에 트리거 목표 쪽으로 흔들어 주고, 자, 처음에 일 차 연습법. 자, 오른발 뒤꿈치 하나, 둘, 셋. 왼발 뒤꿈치 하나, 둘, 셋. 쭉. 자, 그리고 이 차 연습법은 트리거. 그리고 실제로 공을 치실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발바닥을 딱 붙인 상태에서 스윙을 많이 하세요. 스윙의 시작을 발바닥을 딱 붙인 상태에서 스윙을 시작하시는데, 발바닥이 땅바닥에 잠깐이라도 붙어있게 되면 그 순간 힘이 들어가게 돼요. 그 프로들이 발바닥을 가만히 붙인 상태로 스윙을 시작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신발 안에서도 계속 디뎌주는 거예요. 디뎌주다가 타이밍을 잡고 전달이 오른쪽으로 전달이 됐을 때 백스윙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 연습하실 때 공을 치실 때 발을 땅에 딱 붙이신 채로 스윙을 하지 마시고 계속 밟아주세요. 이렇게 밟아주시다가 가볍게 밟아주시다가 waggle을 하셔도 되고요. 가볍게 밟아주시다가 오른쪽이 디뎌질 때 디뎌지면서 백스윙을 하고 왼발 딛고 휘두르시는 거죠. 오른발로 압력이 전달됐을 때 백스윙을 가볍게 던져주시면 돼요. 왼쪽 골반을 데려가면서 발 딱 붙인 상태에서 백스윙 시작하지 마시고 딛다가 살살 딛고 있다가 오른발이 전해졌을 때 백스윙을 던져주세요. 가장 중요한 점은 회전하고자 하는 쪽의 골반이 아니고 반대쪽의 골반을 데리고 데리고 가는 느낌이 진짜 중요해요. 그 점을 유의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